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2022년을 마무리하면서 역시나 Person of the Year, 올해의 인물로 젤렌스키, The Spirit of Ukraine, 우크라이나의 정신 이런 주제를 가지고 올해의 인물로 선정을 했네요. 자, 그래서 올해의 인물 시리즈를 지금부터 이제 새해 다루겠는데요. 2023년 1월 9일자 타임지 올해의 인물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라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 자손TV에서도 한 4번 정도 다뤘던 것 같은데 The Choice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왜 이분을 선택했는가에 대한 이유가 되겠어요. 자, 젤렌스키의 command. 자, command란 말은 원래 명령이란 말도 있고 뭐 지휘란 말도 있습니다. 뭐 자동사, 타동사 다 쓰이는데 여기서는 이제 지휘라고 보면 되겠죠. 군대를 지휘하다, 명령하다. 여기서 이제 지휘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휘. 그래서 젤렌스키는 지휘가 되겠죠. 뭐에 대한? The weapon of the digital age. 자, 지금 디지털 시대잖아요. 전부 다 핸드폰 가지고 모든 군사 정보를 받고 있는 전쟁 시대 때. 이런 디지털 시대의 이런 무기의 이런 젤렌스키의 지휘력. 또 코미디언 출신이고 배우 출신이다 보니까 얼마나 언론 이런 거 잘하겠어요. 미디어를. 이분이 그래서 meant 의미하는 것은 the leader, 리더가 everywhere, were forced, be forced 어쩔 수 없이 take a stand, 입장을 취할 수밖에 없는 모든 곳에 있는 것이 이제 리더가 유치가 됐다는 거죠. 과거에 이제 전쟁이 나면 뭐 이웃 국가로 도망가기도 하고 했는데 이분은 도망가지 않고 떳떳하게 언론에 스마트폰에 얼굴을 비치면서 방송을 했다는 거죠. 나 여기 있다. 그리고 국민들을 이렇게 잘 통솔하는 모습을 보였고 전 세계 언론에 이제 나와서 연설을 하면서 도와달라는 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했던 이런 그 spirit, 정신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더는 이제 모든 곳에 있는 거죠. 핸드폰 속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입장을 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도자의 그런 지휘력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내용이 긴데요. 좀 짧게 핵심적인 것만 한번 압축해 보겠습니다. The process of choosing the person of the year. 자, 올해의 인물을 선택하는 것의 프로세스 과정이죠. 그 올해의 인물이라는 것이 who, 누가 될 수도 있고 what, 사물이 될 수도 있는데 가장 influenced the event of the past 12 months for good or for ill. 그러니까 좋든 싫든, 좋든 나쁘든 이런 12개월 동안, 즉 1년 동안의 그 이벤트, 이런 사건들의 influenced, 가장 영향을 줬던 사람 또는 what, 사물, 그것에 대해서 이제 선택하는 것인데 이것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것이 can be agonizing. 자, agony란 말은 원래 고뇌란 뜻이죠. 고뇌. 그래서 이제 agonize 하면은 고민하다, 골치가 아팠다는 거예요.
자, how could one person represent an entire year? 어떻게 될 수가 있습니까? 한 사람이 represent, 대변하다. 그러니까 전체 1년, 전체 1년, 1년을 어떻게 한 사람이 대변할 수가 있냐는 것이죠. 대표할 수가 있냐는 거죠. 올해의 인물을 뽑았을 경우에. 작년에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됐잖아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올해 했던 여러 가지 그 활동들도 있었지만 마찬가지로 젤렌스키도 어떻게 이 젤렌스키 대통령 한 분이 1년을 대표할 수가 있냐는 거죠. 자, do we lean into, lean into란 말은 거기에 이제 lean, 기울다 이런 말이니까. The light, 빛과 그런 빛에 우리가 이렇게 기울여야 될 수, 기울입니까? 아니면 reach into the darkness, 그런 어둠에 우리가 도달합니까? 아니면 land, land는 get, 얻다란 뜻이 있어요. get이 동사로 쓰면 뭐 착륙하다, 얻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생활 영어에서 많이 쓰는 것이 land a job이란 표현이 덩어리로 많이 쓰여요. land a job, 직장을 구하다. land가 얻다 뜻이 있어요. 물론 착륙하다 또 있지만 somewhere in between, 그 둘 사이에 어딘가에서 우리가 get, 얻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올해의 인물을 뽑는 게 어려운데 우리는 어딘가 이런 빛과 어둠의 그런 중간 지역에서 우리가 지금 얻었다. 이 말은 그만큼 어렵다는 것이죠. 한 명을 뽑는다는 것이. 자, for proving that courage. 그래서 그 사람의 이런 용기, 이런 용기를 이제 proving, 증명하는 데 있어서 증명하는 것이 can be, 될 수가 있다. As contagious as fear. 두려움만큼이나 전염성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기도 전염되고요. 두려움처럼 이렇게 전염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For stirring people. 사람들을 stirring. 원래 stir란 말은 이제 주스나 이런 거 이렇게 타먹는 거 할 때 휘젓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휘젓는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휘젓다. 휘젓다는 것은 사람들을 동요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nation, 국가를 to come together, 함께 할 수 있도록 국민과 국가를 이렇게 동요시키는 사람들을 이렇게 함께 해주도록 했다는 거죠. In defense of freedom, 자유를 이제 defense, 방어를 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이제 젤렌스키 대통령이 잘했던 것이 용기 있게 도망가지 않고 그런 것을 용기를 전파시켰다는 거예요. contagious니까. 그래서 동요하는 사람들과 사람들과 국가를 이렇게 함께 자유를 수호하는데 방어하는데 함께 해줬고요. 또 for reminding the world, 전 세계에게 이제 remind, 상기시켜줬다는 거예요. 뭘? 이 fragility of democracy, 민주주의의 취약성. 자, 원래 fragile 하면은 이제 깨지기 쉽다, 깨지기 쉬운. 그래서 이제 취약한 명사니까. 그래서 이런 민주주의의 어떤 취약성, 이런 취약성에 대해서 이제 remind A of B잖아요. 그러니까 A로 하여금 B를 이제 상기시켜주는 이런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민주주의와 평화. 그래서 젤렌스키 대통령과 The Spirit of Ukraine, 우크라이나의 그런 정신이 바로 타임지에서 2022년에 Person of the Year, 올해의 인물로 이제 선정했던 이유가 나와 있는 것이죠.
자, 이 표현도 참 멋있네요. 자, 이분의 용기, 이런 용기가 민주주의의 수호와 평화 수호 이런 것들이 마치 전염병처럼 contagious, 전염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이런 점들을 이제 선정을 했다. 자, this year choice. 자, 올해의 선택은요, 가장 clear cut. 자, clear cut이란 말은 분명한, 확실히 짜라다 이런 말이니까 확실했다는 것이죠. In memory, 기억상에서. 자, whether the battle for Ukraine. 자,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투가 fill one, fill A with B죠. 우리에게 이제 어떤 희망이나 또는 fear, 공포를 이제 심어줬잖아요. 자, 젤렌스키 대통령은 그래서 galvanize, galvanize란 말은 어떤 무엇을 자극하다 이런 뜻인데 전 세계를 자극했다는 거예요. In a way, 어떤 방식에서 we haven't seen, 우리가 보지 못했던 in decade, 수십 년, 수십 년 동안 우리가 보지도 못했던 방식으로 전 세계 사람들을 자극을 했다는 거예요. In the week after Russian bomb. 자, 2월 달에 이제 러시아 폭탄이 began falling on February 24, 2월 24일 날 떨어지기 시작했을 때 그 주에 그의 decision, 그의 결정이죠. Not to flee Kiev, 키예프를 이제 도망가지 않는 그의 결심. 아, 그렇지만 to stay, 머물러 가지고요. 랠리, 랠리란 말은 이제 지지를 이제 규합했다는 것이죠. 랠리 동사로 집회, 뭐 주가가 반등하다도 있지만 모으다라는 뜻이 있어요. 동사로 하면 명사일 때는 집회라는 뜻이고요. 지지를 모았다는 거죠. 이런 지지는 fateful, 운명적이었다. 그러니까 운명적인 어떤 지지를 모으기 위해서 도망가지 않고 폭격이 시작됐을 때 그 지하 벙커에서 남아서 이제 그 동영상을 찍었잖아요. 유명한 동영상. 자기 참모들과 같이 찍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나 여기 있다 이렇게 했던 걸로 유명한 그런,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제 그 용기를 주었다. 굉장히 유명한 짤이죠. 아, 그의 첫 번째 40초의 그런 인스타그램의 post, post 게시물이 되겠습니다. Post 게시물. 이런 게시물이죠. 2월 25일 날 게시했다는 거예요. 참모들과 함께 있다는 거. 자, showing that 그의 그 캐비넷 내각과 civil society 시민사회는 intact, 만나질 않았지만 in place, 그 자리에 있다는 거예요. In place, 도망가지 않고. To daily speech, 그래서 매일 연설을 delivered, 전했다는 거죠. To 누구에게? remotely, 멀리 떨어져 있는 the like of. 자, the like, like가 지금 명사잖아요. 그러면 the like of 하면은요, something like 하면 뭐뭐와 같은 사람 또는 뭐뭐와 같은 부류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Houses of Parliament, 국회죠, 국회. 국회에 해당되는 곳에다가 이제 그와 상당한 곳에다가 이제 매일 연설을 했고, The World Bank, 전 세계 은행, 그다음에 German Grammy Award. 자, 그래미라는 상은 이제 우리 아카데미 상은 영화제지만 그래미 상은 이제 음악상이 되겠죠. 음악에 주는 일종의 상인데 이런 상에 나가서 여기 보시면 히틀러를 조롱한 영화 위대한 독재자가 있는데 이 독재자를 언급하며 영화여 침묵하겠는가 라고 물었다는 이런 연설을 했다는 거예요. 온라인상으로. 그래서 지금 이 시상식에서 이런 연설을 먼저 했고 또 우크라이나의 그 president는 everywhere. 그래서 모든 곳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제 디지털 시대의 특징이에요, 지금. 자, his information offensive. 그래서 그의 정보인데 어떤 정보냐면 offensive, 이런 공격적인, 침략적인 또는 불쾌한 이런 어떤 공격적인 그런 정보가 shifted the geopolitical weather system. 지리적 어떤 정치적 지형의 어떤 날씨 시스템. weather로 비유한 거죠. 날씨로 이런 지정학적인 그런 지질적, 정치적 어떤 이런 시스템의 변화를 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연설을 하면서 마치 독재자 푸틴을 이제 비유한 거죠. 히틀러로. 이런 영화제에서 이런 그 음악상에서 이런 걸 이제 연설을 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변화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set off. 자, set off란 말은 폭파시키다는 말도 있고 출발시키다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a wave of 물결이죠. 어떤 파도, 액션의 파도, 어떤 파도 that swept the globe죠. 그러니까 전 지구를 swept, 휩쓸었던. sweep란 말이 동사로 하면 휩쓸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게 과거예요. swept. 그러니까 전 지구를 휩쓸었던 어떤 행동의 그런 파동을 set off 시켰다, 출발시켰다. 그러니까 이분이 전 세계에 이렇게 연설을 <coughs> 하면서 사람들에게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전 세계의 어떤 영향, 행동의 어떤 파동을 그 set off 시켰다는 거죠. 출발시켰다는 거예요. 자, in a world that had come to be defined. 그래서 전 세계는요, 이제 어떻게 정의가 내려지게 됐냐면 its divisiveness. 자, 원래 divide, divide 하면 나누다 이런 말이잖아요. 이곳의 형용사가 이제 divisive인데 형용사로 분열을 일으키는 이런 뜻인데 요거의 명사형이 이제 ness가 붙었어요. 그래서 divisiveness, 이런 분열이죠, 분열. 자, 전 세계가 지금 이게 분열로 지금 정의가 내려지고 있잖아요. 자, there was a coming together around this cause. 자, cause가 명사로 쓰면은 원인이라는 말도 있지만 대의 명분이라는 뜻이 있어요. 대의 명분. 이제 전쟁의 명분이, 푸틴의 명분이 그 대의 명분이 뭐였냐면 나치를 청산하겠다. 그래서 전쟁이라는 용어를 안 썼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전략적인 용어를 썼는데 이런 대의 명분이 있어서 저기 around this cause니까 이런 대의 명분 주변에 이제 사람들이 come together 모이잖아요. Around this country. 근데 이런 나라들이 some outside it. 그것 바깥에 어떤 나라들은 might not be able to find on a map. 지구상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자, 유엔에서는요, 141개 나라들이 이제 condemn, 비난했다는 거예요. Invasion, 이 침략을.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이 이제 러시아 사업 철수도 했지만 유엔에서는 러시아의 규탄 결의안을 채택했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제 규탄과 즉각 철군을 요구했는데 181개국 표결을 했는데 기권이 35개, 여기에는 중국, 인도, 이란이 기권을 했고 반대를 했어요. 규탄 결의안에 북한, 러시아, 벨라루스, 시리아, 에리트리아, 아프리카 그 위에 있는 에리트리아 이 다섯 개 나라가 반대했다는 거고 한국을 포함해서 141개가 이제 규탄 결의안을 찬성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cause 이런 대의명분으로 이제 지구가 이렇게 똘똘 분열돼서 이렇게 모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141개 국가가 이런 침략을 비난했고 오직 North Korea, 북한과 시리아와 에리트리아 그리고 벨라루스, 러시아 아래에 있는 벨라루스 이런 나라들이 dictatorship, 즉 독재 정권들이 voted 찬성했다는 거죠. 마스코에, 그렇죠? 러시아에. 자, major company 그리고 이제 주요 회사들이 pull out 뽑았다, 즉 철수했다는 거죠. 러시아에서. En masse, en masse란 말은 프랑스 말인데 집단으로 이런 말이에요. mass가 덩어리잖아요. 그래서 집단적으로 탈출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erase 지웠다는 거죠. Billion 수억 달러를 in revenue 수입에 있어서. 그러니까 글로벌 기업들이 러시아에 철수하면서 이제 돈을 손실을 봤다는 거죠. 자, financial 재정적으로 그리고 material 그러니까 물질적으로 그다음에 humanitarian 인도주의적으로 그다음에 military support 그래서 이제 군사적 지원들이 이제 come pouring 물 밀듯이 물을 막 붓듯이 pouring 물을 붓듯이 이제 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크라이나를 이제 전 세계가 이제 도와주기 시작했는데 여기 보시면 글로벌 기업이 러시아 사업 철수 현황을 보니까요. 러시아 사업 철수가 253개, 뭐 엑손이라든지 뭐 이런 석유 회사들이 철수하기 시작했고 일시적 사업 중단 디즈니라든지 IBM, 나이키 이런 데가 248개, 그다음에 펩시코라든지 JP 모건 이런 데가 사업을 축소했고 신규 투자 중단 96개 이런 회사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언론을 보면 막 러시아 사람들이 이제 뭐 맥도날드인가요? 맥도날드도 철수를 했고 또 애플도 철수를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아주 어려움을 겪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왔을 거고 니케아가 재밌었더라고요. 니케아. 그 니케아라는 그 생활 필수품을 파는 그런 니케아 매장도 난리 법석을 피웠죠. 막 몽땅 가서 막 사재기하고 예, 니케아도 철수한다고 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지원들이 이제 쏟아져 내리기 시작했다. The Spirit of Ukraine. 우크라이나 정신은 그래서 embodied by 뭐에 의해서 구체화됐냐면 구현하다. Embody by countless individual. 그러니까 셀 수 없는 어떤 individual 개인들인데 inside and outside the country. 국가 안과 바깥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이 우크라이나 정신이 좀 구체화되었는데요. 그 예가 나와 있어요. 자, 많은 사람들이 fought 싸웠습니다. Behind the scene 이런 현장, 전쟁 현장에 뒤에서 싸웠는데 예를 들면 이제 클로포텐코나라는 분인데 이분은 우크라이나의 가장 유명한 셰프인가 봐요.
이분은 known for his borscht. 자, 보르쉬라고 해서 찾아보니까 뭔가 봤더니 우크라이나 및 러시아를 비롯한 동유럽 지역에서 먹는 국이래요. 수프예요. 근데 우크라이나의 국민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붉은색의 그 비트 아시죠? 그 비트가 들어서 붉은 빛을 띠는 수프인데 요것으로 가장 유명한 러시아 셰프 중에 한 사람이, 이 사람이 이제 provide 제공했다는 거예요. Over 1,000 free meal a day, 하루에 공짜로 수천 개, 수천 meal을 이제 식사를 제공했다는 거죠. To 누구에게? Refugee 난민들에게. 어디에 있는? 리비브에 있는. In the first week 첫째 주에 after the invasion 침략 후에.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셰프들이 나서서 수많은 개인들이 이제 embody, 이게 바로 우크라이나의 정신을 이제 보여준 거죠. If you have the opportunity, 당신이 기회가 있다면 어떤 기회? To eat borscht. 자, 보르시를 먹을 기회가 있다면 it means that you are alive. 당신은 살아있는 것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다. 또 셰프 조세 앙드레스라는 분은요, brought 가져왔다는 거죠. His World Central Kitchen이라는 대문자니까 아마 유명한 WCK라는 여기 보시면 이런 단체에서 무료 급식을 했다는 것인데 서빙 이제 급식을 했다는 거죠. More than 108 million free meal 식사를 180 million 1800만 명에게 이제 식사를 제공했다는 것이고, 자, 데이비드 노트라는 분은 Welsh, Welsh란 말은 웨일스 출신이란 말인데 이분이 이제 surgeon 외과 의사인가 봐요. 그러니까 영국의 웨일즈 있죠? 여기에 있는 외과 의사인데 이분이 travel 와가지고 multiple time 수십 번 와가지고 우크라이나에 to train local doctor 지역 local doctor들을 train 훈련시켰다는 거예요. In 뭐 하는데? How to treat war wound죠. 전쟁의 상처를 어떻게 치료하는 거를 이제 훈련시켰다는 거예요. 자원봉사로. 줄리아 이제 페이베스카라는 사람은 medic인데 medic이란 말은 위생병이란 뜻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treated 치료했다는 거죠. Wounded civilian 상처받은 다친 시민들을 치료했고요. Day and 밤낮으로. 그리고 besiege, besiege란 말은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둘러싸여져 있는 마리우폴, 마리우폴이 지금 그 우크라이나 하부 쪽 그 항구 도시잖아요. 여기가 이제 러시아에서 둘러싸여 있었는데 이때 여기서 이제 이 위생병이 여기서 봉사를 했다는 거예요. As well as 뿐만 아니라 wounded enemy soldier. 그러니까 러시아 적군도 치료했다는 거죠. 그래서 footage 이런 동영상인데요. Of which help her get released. 그래서 그녀가 release가 되도록 그러니까 set free가 되겠죠. Release, set free. 석방됐다는 거죠. After 3 months, 3개월 뒤에 imprisonment, 감옥에 있었다는 것이죠. By Russian troops. 그러니까 러시아 군대에 의해서 감옥에 이제 잡혔나 봐. 근데 3개월 뒤에 이분이 풀려났다는 거예요. 왜? 이 동영상 때문에. 그러니까 이 동영상이 어떤 동영상? 러시아 군인들도 치료해주고 이런 모습들을 보였다는 거예요. 이게 러시아의 바로 정신이라는 거예요.
자, 젤렌스키 대통령은 has been laser focused on, 뭐에 집중해서 보고 있냐? 마치 레이저가 쏘듯이 keep the world eye on Ukraine. 그렇죠. 전 세계가 러시아를 eye, 눈을 볼 수 있도록 집중해서 이런 역할을 했다는 것이고, 이분은 이제 전 엔터테이너, 연예인이었잖아요. 코미디언이었잖아요. 그래서 understood, 이해했다는 거죠. Innately, 아주 타고난 본능적으로. 뭘? Attention, 관심이 바로 이 지구의 가장 중요한 자산이라는 거예요. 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예인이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관심을 받을 수 있는가? 이것이 타고난 사람이야. 그러다 보니까 지구 전체의 자산을 가지고 있고 all but cornered, 그리고 global market. 자, global market이란 말은 코너가 궁지로 몰다 이런 동사예요. 그래서 corner the market 하면은 시장을 독점하다 이런 숙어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 시장을 독점했다는 거예요. All but, 거의. 자, all but이란 말은 숙어입니다. Almost죠? Almost. 거의란 숙어입니다. All but. 거의 그러니까 이런 자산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연예인이다 보니까. 그는 또한 did, 했습니다. 이러한 through meticulous, meticulous라면 세심한, 세심한 이미지 빌딩을 만들었고 그다음에 repetition, 반복했다는 거죠. 그의 메시지를 계속 반복해서 말했다는 거죠. 도와달라고. 민주주의 가치를 도와달라고. 마치 우리나라 국회에서도 연설했었잖아요. 화상으로. 그는 blunt, 아주 그 blunt, blunt란 말은 무디면서 때로는 sarcastic, 통렬하게 비판하는 거죠. 빈정대는 거죠. Sarcastic 하면서 늘 직접적으로 to the point, to the point라면 간단하게라는 숙어예요. 그래서 아주 그냥 간단하게 직접적으로 항상 의사를 전달했다는 거죠. 자, 우리는 save, 우크라이나를 구해야 됩니다. To save democracy, 민주주의를 구하기 위해서. 자, in an alternate reality. 근데 이제 대체 현실이 있었는데 그곳에서는 어떤 사람이 had been leading Ukraine, 그 우크라이나를 이끌어 왔으며 there might or might not be a Russian flag flying. 그러니까 러시아 국가의 깃발이 flying over the parliament of building in Kiev. 러시아 우크라이나 수도인 키예브에서 국회의사당에서 흩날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러한 그 가상 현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there would almost certainly still be a McDonald's near Moscow Red Square. 모스크바의 Red Square, 붉은 광장 근처에 맥도날드가 여전히 거의 있어 왔습니다. 사실 이제 맥도날드는 자본주의의 상징이잖아요. 그러니까 맥도날드가 있는 곳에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러시아 붉은 광장에도 맥도날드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철수를 했다는 것인데 이제 앞으로 이것이 이제 post Cold War globalization, 그러니까 냉전 이후에 지구화된 이런 심벌이 바로 맥도날드잖아요. 자, 젤렌스키 대통령의 이런 command of the weapon of the digital age, 이런 디지털 시대, 즉 핸드폰을 갖고 있는 누구나 갖고 있는 이런 시대에 이런 핸드폰이 무기가 되는 이런 그 지휘력이.
Meant that 뭘 의미했다? Business leader and politician everywhere. 그래서 모든 사업가들, 그다음에 정치가들 이런 사람들이 be forced to 어쩔 수 없이 take notice 관심을 가지고 이 전쟁 분야에서 관심을 가지고 자기 take stand 입장을 취할 수밖에 없다. Whether they like it or not. 좋든 싫든 간에. 그래서 이 젤렌스키 대통령의 바로 탁월한 연예인 감각으로 전 세계의 언론과 관심을 가지고 전쟁을 이렇게 도와달라는 호소가 먹히고 있다. 뭐 이런 면에서 젤렌스키 대통령이 올해의 인물로 뽑혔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러시아 전쟁과 그 상황을 또 업데이트를 하지만 이제 빨리 평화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